어이구! 저것 봐라. 이것 봐라. <laughs> 어허, 이것 봐라. 이것 봐라. 빨리 가자. 이러다 죽겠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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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중국도 함락 뭐 시키는 건가? 병아리 제국. 체력이 낮, 야, 약긴 낮긴 낮다. 거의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은데 한 세 대 맞았나? 근데 체력이 저만큼이네. 고릴라 바디를 사야겠어. 고릴라 바디를 사겠다. 안돼, 너무 위험하다. 체력이 딸려. 고릴라 바디 사겠습니다. 못 사잖아. 젠장. 근데 헬스가 많이 노-, 붙어야 되는데 헬스가 많이 붙는 게 없는데? 이게, 이게 많이 붙네. 사야지. 기계가 막 기계. 그냥 머리도 사야지. 한번 써볼까? 자식 농사 필요 없습니다. 뭔진 몰라도. 이건 뭐야? 어디 뭐 써, 쓴 거야? 뭐 쓴 거지? 아, 그냥, 그냥 보면 죽네. <laughs> 보면 죽네. 아, 이거 지금 걔 보면 죽. 야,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보면 죽어. 개 좋아. 뒤져. 야, 비행기 다 겁나. 야, 이거 너무 좋다. 보면 죽어. 죽어라. 안 떨어져. 졸라 좋아. 이거지. 어디서 지금, 어디서 형 가는데. 패왕색의 패기. 만화가 없습니다. 맞네. 아, 배가 좀 고픈데 오늘 새벽은 무슨 야식을 먹지? 뱃살이 너무 찌는 것 같아요, 요즘. 다른 맵을 골라야죠.
이것도 해봐? 아니야, body를 이거 해보자. 뭉치기님 감사합니다. 여기 한번 갔다가 이제 바로 다음, 다음 단계로. 아유, <laughs> 너무 이쁘다. 아, 이뻐. 오, 막 고함으로 이거는 건물도 부셔요. 이게 땅치기가 또 있는데 땅을 딱 두 번 칩니다. 다 부서지죠? 아따, 이거. 고함이랑 이거 메두사 눈만 있으면은 다 하겠는데. 아, 나 죽어! 와, 진짜 쩐다! 인간이 세긴 세네. 저 토네이도를 안 써야겠다. 토네이도가 마나 잡는 괴물이네요. 마나 먹는 하마. 여기 다니면서 가끔 이거 질러주고, 가끔 질러주면서 이제 비행기 뜨면은 메두사 한번 이렇게 둘러주고. 아, 메두사가 지금 필요한데. 진짜. 아껴야겠다. 근데 지금 제가 돈은 벌고 있는 거죠? 큐요? 방구. 아, 저기 구름이 올라가네? 방구름입니다, 방구름. 이쯤에서 이제 나온다. 나오면 이제 다 보, 보내버리지!
비행기 열두 대를 순식간에 격추시키는 완벽하죠? 야, 독가스가 뒤따라오는 이 헬기들 잡는데 아주 좋네요. 최적, 최적화됐네. 하륜안을 쓰기 위해서 마나를 모아야 합니다. 지상군들이 굉장히 강력한데? 이제 지상, <laughs> 지상군이 문제네. 돈이, 돈이 없어. 돈이 안 벌려. 돈이 없어. 어? 시베리아? 시베리아 벌판에서 얼어 죽을 년 같으니. 십장생 같으니. 야, 시베리아 쩔어. 관광, 관광객인가? 관광객. 너무 많아, 관광객이. 이게 그, 알 낳는 게 너무 좋다. 알 낳는 걸로 다시 다 갈아야겠다. 자식을 좀 잘 길러야. 아니다. 일단 이거 사보고. 뭔가 능력이 있거든요, 머리에. 사보자. 이게 손지. 네, 들어는 보셨으니까 날개 달린 소?
T. 오! 야, 돈, 돈! 돈! 우와! 이거다. 내가 원하던 거다. 알, 알 필요 없습니다. 예, 자식 농사 필요 없네요. 왜 retry 해야 돼? 근데 돈이 왜 안 들어오지? 가끔 돈이 안 들어오는 판이 있는데 그건 뭐야, 뭐죠? 일단 해보자. 좀 이렇게 돌진 하다가 빡치면은 이제 눈 한번 째려보기 했다가 이게 갑이네 이게. 돌진하면 그리고 저 미사일도 피할 수 있어요. 쩐다 진짜. 저거만 부수면 돼. 제발 좀만 더 버텨줘. 아! 아파요. 아파요. 마나가 안 나와. 천천히 일단은. 여기에 별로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헬기가 많으니까 독가스를 좀 많이 사용해요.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돈을 안 줘. 왜 돈을 안 줘? 가만두지 않겠어. 로마가 여긴 사람 많겠지? 돈 내놔. 뭐 이렇게 빨라? 나한테 왜 이렇게 빠르지? 쟨 뭐야? 여기 인간도 날아다니네 여기는. 쥐도새도 모르게 날아다녔다가 맵이 좁, 좁구나, 여기가. 돈을 안 줘, 왜? 죽어서 그런가? 아, 업그레이드 돈이 없어서 업그레이드란 짱, 창이 안 뜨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런가? 안 되겠죠. 그럼 답은 하나뿐이지. 그래도 돈을 좀 모으고. 좋아요. 좋아, 좋아. 됐지? 아싸. 다시, 다시 해야지. 돌진이랑 메두사만 잘 쓰면은 그냥 몰살이죠. 메두사는 현재 떠있는 비행선은 모두 죽입니다. 조금 매나, 마나 아꼈다가 한 번에 쓰겠습니다. 한 번에 돌진해 그냥! 좋았어. 안 돼! 상상도 못했다. 두 번 나올 줄은. 다시 해야지. 아, 근데 이거 중독성 쩌는데요? <laughs> 방송국, 방송 플레이어 하단에 링크 있으니까 해보세요, 꼭. 아, 중독성 쩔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어, 다 했어.
칠십 원이 있으니까 일단 바디를 바디 에헤! 좋은, 좋은 소다. 이제 가봅시다. 이제 좀 되, 이제 좀 되겠지. <laughs> 손 봐. 하나도 안 죽었네. 아니, 이게 아닌데. 피가 왜 이렇게 죽어, 적어, 적어졌지? 닭이 더 피가 많나봐요. 안 되겠다. 최대치가 늘어난 거야? 아, 그런가? 체력이 너무 낮아. 근데 뭐가 좋은지 감이 안 잡힌다. 일단 그냥 하자. 오케이, 여기 메-, 메두사 쓸 거 딱 남겨놓고 비행기 왕 다 탔을 때 메-, 메두사 한번 쓰는 거야. 이쯤 해서 메두사 쓰는 거지. 아, 메두사 쓰라고 병신아! 메두사 쓰라니까 지금 헛질하고 있어. 좋아요. 천천히 전략적으로 조금씩 가는 거지.
이쯤에서 얘 반대로. 완벽하다. 다 조져버리고. 천재다, 천재. 여기만 조지면 힘이 세니까 또 금방 조집니다. 완벽하죠? 바로 이거지. 이제 팔까지 딱 하고 팔이! 헬기도 다 죽으니까 이게 메두사가 너무 좋다. 메두사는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메두사 너무 좋습니다.